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들과 요양 과정을 함께 학습할 김경애 교수입니다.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면요. 어, 저도 요양병원에서 근무를 했고요. 또 환자평가표도 작성해봤고 원무과에서도 근무해봤고 또 요양병원은 상담 업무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를 해봤기 때문에 선생님들에게 좀 실질적으로 그 내용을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양병원의 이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양병원의 개요, 두 번째로 일반 급성기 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는 어떤 것이 있는지, 세 번째로 그럼 요양병원에서는 어떤 점을 중요하게 여겨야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양병원의 개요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네, 그럼 요양병원이란 어떤 곳인지 먼저 저희가 알아야겠죠? 요양병원은 의사나 한의사가 의료를 행하는 곳으로서 요양환자 삼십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그럼 의사나 한의사가 의료를 행하는 곳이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고요. 거동이 불편하거나 이런 이유는 요양원에 입소해야 되는 사항입니다. 또 요양환자 삼십 명 이상이라는 것은 요양병원인 거죠. 저희가 삼십 병상 이상은 병원이기 때문에 요양의원 들어보신 적 없으실 거예요. 네, 또 주로 장기 요양이 필요한 입원 환자이기 때문에 급성 질환으로 입원을 하는 곳은 아닙니다. 이렇게 의료를 행할 목적으로 개설한 의료기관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보시면 요양병원의 도입 배경입니다. 그럼 요양병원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네, 사회적으로 인구 노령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장기요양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대되었고, 그럼 이에 적합한 지불보장 방식이 필요했는데요. 그래서 요양병원에 도입이 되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사회적 인식의 효문화 변화입니다. 어, 보호자분들, 또 환자분들도 보시면 이전에는 집에서 반드시 모셔야지만 효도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이런 어떤 효문화의 변화가 또 요양병원을 도입한 일반적인 배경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